8월 3일 아우리 현황입니다. 요거는 색깔이 이제 어느 정도 들어서 예쁩니다. 이게 지금 사과 나무 잎이 노랗게 되는 게 갈반 현상이 아닐까 오늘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지금 요렇게 사과가 연두색을 띠면서 좀 이렇게 조밀하게 보이지 않고 <clears throat> 사과나무 잎이 노랗게 이렇게 보이는 거는 사과 지금 기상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그런 것 같은데, 작년에 이 나뭇잎이 노랗게 되면서 낙엽이 지는 현상으로 인해서 많이 고심을 하고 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또 그게 살짝 징후가 보이는 것 같아서 좀 불안합니다. 이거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그런지. 요거는 꿩 또는 비둘기 같은 새들이 낮은 데 것은 쪼아서 저렇게 빨갛게 된 겁니다. 갈반 현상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걱정입니다.
커요. 알이 굵어서 기분은 좋습니다만 이틀 푹 쉬고 왔더니 얘들이 노란 잎이 좀 보이네요. 갈반 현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워낙에 날이 뜨거워서 걱정입니다. 갈반이 오면 안 되는데 말씀이죠. 그렇죠. 요 정도 색깔이 딱 들면 당도가 좋죠. 저쪽은 양광이라는 품종입니다. 홍옥, 양광, 이쪽은 홍옥이 심겨져 있어요. 지금 제초 작업을 한 번 더 해줘야 하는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밑에 응애라는 해충이 풀에서 이렇게 자라고, 예, 풀에서 기생을 하다가 제초 작업을 갑자기 하면 얘들이 나무로 올라가서 나무에 피해를 입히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제초 작업을 할까 말까 하면 덥겠고 생각 중입니다. 갈반 현상인가 봐요, 이게. 여기는 홍로, 아오리. 여기 창고입니다. 여기 홍로입니다, 홍로.
인터뷰를 한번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지 마세요.
뭐 하세요?
바빠요.
아, 지금 되게 바쁘답니다. 인터뷰 땡. 왜 따내세요?
내년에 좋은 사과를 달리기 위해서요. 따내는 겁니다.
네. 짜고 치는 고스톱입니다. 아, 이 나무입니다. 동안일 거예요. 아, 저 높은 산 뒤쪽 왼쪽 약간 보이는 것이 도솔봉이고요. 저쪽에 보이는 것이 연화봉입니다. 연화봉. 그 오른쪽 능선 앞에 산 때문에 뒤에 비로봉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죽령이 안 보입니다. 죽령은 안 보입니다. 많이 덥습니다.